묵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하루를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저희가 듣고 순종하고 오늘도 섬김을 받는 것보다 섬기며 사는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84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284장입니다. 284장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찬양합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12장 1절에서 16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1164페이지 에스겔서 12장 1절에서 16절. 에스겔서 12장입니다. 1절에서 16절 교독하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반역하는 족속 중에 거주하는도다. 그들은 볼 눈이 있어도 보지 아니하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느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라. 인자야, 너는 포로의 행장을 꾸리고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끌려가라. 네가 네 초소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그들이 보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혹 생각이 있으리라. 너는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네 포로의 행장을 밖에 내놓기를 끌려가는 포로의 행장같이 하고 저물 때에 너는 그들의 목전에서 밖으로 나가기를 포로되어 가는 자 같이 하라. 너는 그들의 목전에서 성벽을 뚫고 그리로 따라 옮기되 캄캄한 때에 그들의 목전에서 어깨에 메고 나가며 얼굴을 가리고 땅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내가 너를 세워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게 함이라 하시기로 내가 그 명령대로 행하여 낮에 나의 행장을 끌려가는 포로의 행장같이 내놓고 저물 때에 내 손으로 성벽을 뚫고 캄캄한 때에 행장을 내다가 그들의 목전에서 어깨에 메고 나가니라. 이튿날 아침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 곧 그 반역하는 족속이 네게 묻기를 무엇을 하느냐 하지 아니하더냐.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이것은 예루살렘 왕과 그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온 족속에 대한 묵시라 하셨다 하고 또 말하기를 나는 너희 징조라. 내가 행한 대로 그들도 포로로 사로잡혀 가리라.
무리가 성벽을 뚫고 행장을 그리로 가지고 나가고 그 중에 왕은 어두울 때에 어깨 행장을 메고 나가며 눈으로 땅을 보지 아니하려고 자기 얼굴을 가리리라 하라. 내가 또 내 그물을 그의 위에 치고 내 올무에 걸리게 하여 그를 끌고 갈대아 땅 바벨론에 이르리니 그가 거기에서 죽으려니와 그 땅을 보지 못하리라. 내가 그 호위하는 자와 부대들을 다 사방으로 흩고 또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내가 그들을 이방인 가운데로 흩으며 여러 나라 가운데에 해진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그러나 내가 그중 몇 사람을 남겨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서 벗어나게 하여 그들이 이르는 이방인 가운데에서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자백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어제 저녁부터 2박 3일 동안 담임 목사님은 논산 중앙교회에서 말씀 집회를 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많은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자, 어제 살펴본 말씀은 그 예루살렘의 죄를 지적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벨론으로 끌려온 포로들은 다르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이제 핵심입니다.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도 똑같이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무엇보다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3절을 보시면 에스겔은 대낮에 사람들이 잘 보이는 장소에서 이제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처럼 짐을 꾸려 길을 떠납니다. 그러면서 3절에 하나님의 심정이 이제 살짝 엿보여지는데 혹시 회개하는 자가 있을까 그런 마음이 있으십니다. 자, 에스겔은 낮에 짐을 내다 놓았고 저녁 때 그들이 보는 앞에서 성벽의 구멍을 뚫습니다. 그리고 짐을 지고 길을 떠나는 그러한 퍼포먼스를 행합니다. 6절 보시면 얼굴을 가리고 땅을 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 땅에 대한 미련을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는 이 땅으로 돌아올 수 없다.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온 사람 중에 일종의 어떤 희망이 있었던 거예요. 이때가 2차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3차 포로로 끌려갈 때, 그때 이제 예루살렘이 완전히 망하게 됩니다. 시기적으로 보면 이제 4년 후에 일어날 일입니다. 근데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이고, 이 사람들 마음 가운데는 아직 시드기야 왕이 건재해요. 예루살렘에 있단 말이에요. 또 들리는 소문에는 그 시드기야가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데 어쩌면, 정말 어쩌면 이 느부갓네살을 몰아낼지도 모른다. 그런 기대, 한 줄기의 빛을 그들이 잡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들의 그런 모든 기대를 완전하게 깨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그렇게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들은 먼저 자신들의 이 죄를 직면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신 자신들의 죄를 정확하게, 정직하게 그들은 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8장부터 11장 이렇게 살펴본 것처럼 그 성령에 이끌려서 환상 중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에스겔이 방문하게 돼요. 그래서 맨 처음 성령께서 북쪽 문 입구에서 그 에스겔로 하여금 질투를 불러 일으키는 우상을 보게 하셨습니다. 추정컨대 이 우상은 아마 가나안의 그 아스다롯이었을 것입니다. 그 히스기야의 아들이었던 므낫세가 다스렸던 시대에 므낫세가 적극적으로 그 아스다롯을 이제 남유다에 일종의 수입을 했죠. 그러면서 이게 이제 점점 점점 왕가에서 시작된 그 우상, 그 민간 그 우상이 점점 점점 민간 신앙으로 이렇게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또 에스겔이 본 것은 예루살렘 성전 벽면에 온갖 종류의 기어다니는 것, 뭐 뱀 같은 거, 징그러운 것들이 그려져 있고, 이스라엘 장로 70명이 각기 향로를 들고 제사를 드리는 모습을 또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우상들은 애굽에서 들어온, 그러니까 애굽에서 수입된 파충류 형태의 우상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애굽의 신들에게 이 나라를 구해달라는 그런 제사 지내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그 이후에 거기서 그치지 않고 에스겔은 점점 더 거룩하다고 여겨지는 성전 내부로 들어가게 되는데, 거기에는 또 여자들이 담무스라고, 이게 수메르 신화 아시죠 여러분? 수메르 신화에도 나오는 바벨론 사람들이 아주 중요하게 떠받드는 우상을 향해서 여자들이 우는 모습을 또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전 입구에 도달했을 때 거기에는 25명의 사람들이 성전을 향해 등진 채, 근데 이게 문자적으로는요, 엉덩이를 내민 채 동쪽을 바라보면서 태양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에스겔이 계속 성령님께 이끌려서 본 이 모든 환상이 뭐냐면, 이 남유다 백성들이 경쟁적으로 한쪽에서는 가나안의 신들에게, 또 한쪽에서는 애굽의 신들에게, 또 한쪽에서는 바벨론의 신들에게 이렇게 빌고 또 비는 모습을 적나라하게 본 거예요.
신명기 마지막 장을 보시면 모세가 백성들 다 이제 모이라고 하잖아요. 죽기 전에 이제 마지막 유언을 하려고 모압 평지에 다 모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어떤 기대를 가지고 이제 모세가 무슨 말씀을 하는지 귀를 기울였을 텐데, 그 마지막 설교의 핵심이 뭐였냐면, 너희가 이제 나는 못 들어가지만 너희는 저 약속의 땅에 들어갈 건데 놀랍게도 너희가 얼마 못 가서 다 쫓겨날 거다. 너희가 너희의 그 정체성, 언약 백성임을 잊어버리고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창조한 신들을 따라다니면서 그들을 쫓으면서 그들을 섬길 것이다 라는 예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어 모세는 하나님이 그래서 너희를 다른 나라로 내쫓으실 건데, 그러면 너희들은 포로로 끌려간 그 나라에서 그때에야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지 다시 생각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께 돌아올 것이며 그렇게 다시 약속의 땅으로 들어올 것이다 라는 예언을 신명기에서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벨론 강가에서 에스겔의 메시지를 듣고 있는 이 백성들은 자신들에게 닥친 이 불행의 원인, 이 고통의 이유에 대해서 정확히 들어야 했던 거예요. 에스겔은 말합니다. 우리가 이 고통을 당하는 이유는 우리가 고국에서 한 짓 때문이었다. 하나님은 그때도 계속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말씀하셨고, 이사야를 보내시고 예레미야를 보내시고 미가를 연달아 보내셔서 같은 말씀을 계속 하시지 않았느냐. 너희 계속 이렇게 살면 하나님께 벌받을 것이다. 그러나 조상들은 듣지 않았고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였다. 그래서 지금 이 비참한 포로 신세에서 벗어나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다면 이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한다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저버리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그분을 버렸고 우리가 먼저 그분의 음성을 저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나 에스겔은 거기서 멈추지 않죠. 참 감사하게도 뒷부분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에스겔은 또 다른 환상을 이제 보여주게 될 것인데, 하나님의 계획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는 거죠.
아까 모세 얘기도 했지만 모세가 이 메시지를 전할 때 그 이제 언약 백성, 여러분 언약 백성의 표지가 뭐죠? 구약 사람들의 몸에 무슨 표시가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할례가 있었죠. 할례. 그 사람들의 마음에는 뭐가 있어요? 그 생각에는 할례를 해야 이스라엘이고 할례를 해야 택한 백성이다라는 그런 선민의식이 가득 찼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그들 스스로가 증명한 것처럼 몸에 한 할례로는 우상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육신의 아버지가 그 칼을 들고 아이가 태어나면 이제 8일째를 때 할례를 행했는데 그 육신의 아버지가 해주는 할례로는 이스라엘이 우상을 이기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에스겔이 보여주는 환상이 뭐냐면 육신의 아버지가 아니라 하늘의 아버지가 직접 칼을 들고 할례를 행할 것이라는 거예요. 어디에? 하늘의 아버지는 인간의 몸의 그 생식기 끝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행할 것이고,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우상에게 저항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충만해져서 그 신명기 말씀처럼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마음의 할례를 받아 정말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두 가지의 변화, 두 가지의 욕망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됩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이게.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하나는 그렇게 말씀이 읽어지고 싶어요. 전에는 세상에서 제일 재미없는 게 설교였는데 이제는 웬만한 설교는 다 꿀송이처럼 달게 돼요. 세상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요. 왜 너는 이렇게 차를 타면 재미없는 극동방송 이런 거 듣냐? 그거 계속 설교 듣잖아요. 왜 유튜브 열면 재미있는 동영상, 쇼츠 이런 거 많은데 뭐 이렇게 계속 목사님들 설교를 듣냐? 이게 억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건 그냥 좋아서 하는 거거든요. 저희 경우도 제가 이제 거듭난 이후에 20대 때 뭐 이제 한참 재밌는 거 쫓아다닐 나이 아닙니까? 근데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그냥 수요예배, 금요기도회, 공예배는 제가 빠지지 않고 계속 드렸어요. 지금 되돌아보면 그 당시 설교자들이 그렇게 설교를 <laughs> 잘 하시는 분들이 아니셨는데도 심지어 어떤 전도사님은 뭐 1시간, 2시간 설교를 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 말씀이 그렇게 달게 여겨졌습니다. 그런 변화가 일어나죠. 또 하나는 뭐예요? 마음의 할례가 일어나면 그렇게 또 기도가 하고 싶어집니다.
제가 중학교 때 교회 지하실이 있었어요. 근데 거길 가면 그렇게 기도하는 권사님들, 집사님들, 그런 청년들이 있었고, 사실 저는 그들을 되게 혐오했습니다. <laughs> 저는 어린 나이에 막 그렇게 이제 지하에서 기도하시는 분들을 보면 저건 광신도다, 그런 어린 마음에 좀 그런 나쁜 마음을 좀 판단을 했었어요. 근데 은혜를 받고 나니까 어느 순간 저도 그 기도실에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 다 비슷하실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마음에 뭔가 쎄하고 불안한 이유 뭐냐면 이게 점점 시대가 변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음의 할례가 점점 드문드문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칼을 드시고 우리 마음의 더러운 것을 도려내 주시고, 또 우리 공동체를 흔드는 우상들을 제거해 주시고, 또 우리 자녀들이 거듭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청청 수련회를 위해서 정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하고요. 여러분, 자녀들이 예언하면 이어서 청년들이 환상을 보고요. 여기 계신 우리 아비들은 꿈을 꿉니다. 이 거룩한 연쇄 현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먼저 예언을 해야 합니다. 이 스마트폰의 마음과 영과 혼을 빼앗기고 하나님의 이 거룩한 환상을 보는 눈을 잃어버리고 있는 이 세대 가운데 다시 한번 마른 뼈가 살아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오늘도 내일도, 여러분 이제 금요일날 시작해요. 청청수련회 많이 기도해 주시고 그렇게 기도에 힘을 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스스로 우상을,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없고 그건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자녀들에게 새 영을 부어 주옵소서. 더러운 우상이 더 이상 거룩한 제단에 서지 못하도록 내 마음 가장 깊숙한 곳에 다른 것이 주인 되지 못하도록 예수여, 지금 내 안에 또 우리 안에 우리 자녀와 가정 속으로 임하옵소서. 다스려 주시고 선한 길로, 섬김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집회 중이신 담임 목사님께 성령 충만을 주시고 이어 청청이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실 때 정말 자녀들이 예언하고 우리 청년들이 환상을 보는 귀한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